여러분, 오늘은 베트남 친구들이 직접 소개해준 반으이라는 음식을 먹으러 왔어요. 그럼 같이 한번 가보실까요? 아, 까나라 반으 까나라 반읒.

Thì là thấy quanh, là đẹp. À. À. cái này là thịt heo hả? đúng rồi thịt heo nướng còn Mên cái này thiêu. cái này là gì làm từ thịt heo thịt heo giống như, à. như xúc xích đúng rồi đúng rồi cái này là cái này xoài, là xoài. còn cái này em à... muối đen đắt thế nhá đây là cái gì? Ờ... À bây giờ mình cho cái này vào đây xong mình phụng à... lại bà xong rồi mình phụng lại xong rồi thì bây giờ em cho anh xem nha ừ. như vậy như vậy thế thôi mỗi một ít thôi thích cái nào thì bỏ vào mình thích ăn cái nào thì

자, 소겐 찍었고 고기 넣고 어, 나 터지는데? <laughs> 이거 너무 맛이 넣었다. 내가 <laughs> 아. 어. 음, 무슨 소스인데? 무슨 소스인지 알고 찍어 먹는 데야 이건 늑맘요. 늑맘에 마늘 넣고 한 거. 어, 그건 저도 모르겠어요. 어때요? 음 맛있어 만두 같았다 아까 홍콩에서 먹어본 빈섬과 약간 진섬이랑 근데 비슷해 생긴 게이게 음. 어때가 피가 만두피 피가 어, 모듈 엄청 모듈피가? 엄청 촉촉해 아, 나도 베트남 스킨스 이라고 ta khò Như vậy cũng đẹp đúng không? Như vậy cũng được, cũng được, Thế nó rất là 쌌네. 처음 치고. 요거 치고 먹을까? Nhớ nghe. Ừ. Đáng 이 맛이 되게 오묘해. 상큼하다. 먹어봐. 응, 알람? 응. 맛있는데? 이게 고기랑 소세지 같은 게 많이 들었는데도 불구하고, 망고나 베트남식 김치랑 요이 덕분에 그런지 뭔가 느끼함이 없어요. 느끼함이 없고 그냥 뭔가 개운하고 좀 뭔가 상습한 맛이 나서 어. 쫄깃쫄깃한 식감이 나. 음. 맛있다 따 응. 까 이게 딱 진짜 로컬 베트남 월남쌈. <목소리> <목소리> 만들어 먹는 재미도 있다 이렇게 하니까. 거뭐 만들어 줬으면 좋겠는데. <laughs> 음? 이게 뭐야? 어? 그 쌀여 쌀. 쌀반죽. 음. 쌀반죽. 음. 나 먹어. <laughs> 어때? 맛있지. 고수를 고수를 조금 넣는 게더 맛있는 거야. 완전 베트남 동치 같아. 한장 넣는 거동시에 이 정도는 해줘야 월랑쌈 좀 어디서 먹었다. 아이들, 거기서 발인이 됐어요? 응. 어. 망한 음. 어, 거 같지도 않다. 가자. 어. 3 4, 어. 지콤벌. 지콤벌. 2, 2, 2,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3, 어, 13. 제일 많이 먹은 사람 더안 돼도 되는 거죠? 네. 그럼 우리 이렇게 먹고 얼마나 나왔는지 계산을 한번 해볼까요? 네. <laughs> 몰래 적으시는데 컨디 <laughs> 하지 말라고 이렇게 몰래. <laughs> 22. 22. <laughs> 이렇게 먹고 26만 2천 동 정도 나왔네? 그 아, 진짜 아기이아 그럼 베트남 오시면 반읍이라는 음식꼭 한번 드셔보세요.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안녕! 제니 이거 한번 해볼게해 주신데요. 제가 한번 직접 만들어 볼게요. 먹어 조금만 들어서야 되네, 그지? 뭐 별건 없네. Rồi, luôn đầu <laughs> Xét luôn, xét luôn đúng Rồi, em lại Đó, rồi đó rồi là... đó, đó, tính này, nó là lên. đó tính Đây là thịt Thôi Cái đấy chị? Cái Cái gọi là <목소리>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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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유> <laughs> <풀었지> <웃음> <웃음> 우리 영업방에는 여기까지. 그래요. <laughs> 오늘의 영업방에는 여기까지. <laughs> 안녕.